안녕하세요. 오늘은 코스트코 계란 사러 왔어요. 계란 사러 온 겸 또 추천템도 있고 함께 둘러볼게요. 들어오자마자 들어오는 입구에 푸마 seamless 스포츠 브라, seam이 없는 운동할 때 입을 수 있는 브라가 세일하고 있어요. 보라색, 흰색이 있고요. 회색, 검은색.
잘 잡아줄 수 있게 X 무늬로 뒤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사이즈별로 다 있고 잘 잡아줘서 좋긴 한데 어떤 때는 이게 너무 꽉 조여가지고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운동할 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세일 얼마 안 남았네요. 사월 육일까지 삼 불 off에서 십 불 구십구. 어, 이거는 재활용할 수 있는 선물용 포장지예요. Recycle paper. 그러니까 이왕이면 재활용할 수 있는 포장지니까 무늬가 다양하게 있고 이백칠십 square feet total. 어, 가격이 되게 좋아요. 어, 리본 색들도 다양하고 색깔별로 되게 예뻐요.
오십 야드에 칠구구. 이게 핸드메이드 카드가 있어요. 손편지. 진짜 손편지 같은 거 손카드 안 쓴 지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손수 만든 핸드메이드 카드예요. 사십 개 들어있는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십팔 불 구십구. 아, 언제 이렇게 예전에는 진짜 손편지 뭐 손카드 쓸 일이 좀 있었는데 이런 것도 좀 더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 남편도 신혼 때는 또 막, 어, 카드 엄청 썼었어요. 뭐 편지도 쓰고. 근데 이제 안 받아본 지 이제 꽤 됐네요. 마지막 받은 게 언제적인지. 스테인리스 스틸 커피 세트이에요. 어, 머그잔 네 개 들어있고 주전자 있는 구 아운스 머그 네 피스, 어, 아홉 컵 정도 들어가는 one piece 주전자. 스테인리스 스틸이 좋긴 하죠. 그렇게 무겁지도 않은 것 같아요. 티나 커피 걸를 수 있게 주전자는 일, 이, 삼, 사 스텝. 가격은 오십이 불 구십구. 요즘에 스텐 가격도 많이 올랐더라고요. 요거 예쁜 것 같아요. 어, 꾸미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세 piece handcraft stoneware로 만든 하얘가지고 잘 꾸미면은 예쁠 것 같아요. 검은색도 있고요. 다 이런 장식품은 꾸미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이십육 불 구십구. 요즘에 요거 많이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 유리병, 유리 컨테이너인데 이게 뚜껑이 있어요. 근데 여기 지금 뚜껑이 다 어디로 갔는데 원래 여기다 이제 하얀 뚜껑이 있거든요. 이렇게 다 뚜껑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십육 piece glassware set, 뚜껑 여덟 개, 이십 아운스 네 개, 십사 아운스 네 개. 스무디 만들어 드실 때 채소 보관용, 이렇게 음료수 마시고 요거트나 견과류, 오버나이트 오트나 이런 거 보관할 때도 괜찮은 것 같고요.
요즘에 이제 미세 플라스틱을 이제 줄여야 되니까 이왕이면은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볼 때마다 이런 이불도 너무 따뜻하고 이렇게 포근해서 좋아요. 느낌도 좋고 부드럽고 실제 색상 예뻐요. 파스텔 하늘색이라서 꽃무늬
때 안 타게 이런 무늬도 있고 오십 인치 by 칠십 인치 이십일 불 구십구. 어, 그 옆에 이런 러그도 있어요. 부드러운 느낌은 아닌데 예, 팔 by 텐. 이거는 이백구십구 불 구십구. 어, 얘는 되게 부드러워요. 이거는 five feet, seven feet. 집에서 세탁할 수 있는 machine washable, kid and pet friendly. 뭐 엎질러도 stain resistance라고 하네요. 요거는 가격이 삼십구 불 구십구. 어, 맥스미아에서 이게 요가 팬츠, 스포츠 레깅스, 운동복 아니더라도 그냥 레깅스로 입을 수 있는, 근데 좀 꽉 조이는 스타일이에요. 타이트하게 좀 붙는 charcoal색, 회색 있고 너무 붙는 것보다는 조금 룸이 있는 게 좋더라고요. 십일 일까지 삼 불 off에서 십 불 구십구. 이것도 골라잡아 서티투 쿨에서 나온, 어, 근데 엄청 얇아요. 시원하게 이제 나온 거예요. 이제 막 여름 제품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주 얇게. 한두 번 빨면 근데 이렇게 실밥이 조금 뜯어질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그린색도 있고. 십삼 일까지 이 불 off에서 칠구구. 이거는 바나나 리퍼블릭 옷들인데 바느질은 꼼꼼하게 괜찮은 편인데 이것도 무지 얇아요. 그냥 얇고 시원한 소재로 뭐 시원하게 입긴 좋을 것 같은데 안에가 다 비쳐서 모양이 이렇게
십이 불 구십구.
코스트코에 오면은 옷을 사든 안 사든 한 바퀴 이렇게 돌아보게 돼요. 보면 이제 득템할 때가 있어가지고 어쩌다 가끔 괜찮은 옷들이 있어요. 항상 돌아보면은 득템할 때가 있더라고요. 어, 저는 이거 처음 봤는데 이런 것도 있네요. 보드카 소다, 그러니까 보드카 소다인데 뭐 칵테일 같은 것 같아요. Peach, watermelon 맛, 파인애플 맛. 그지? 자기 이거 처음 봤지?
어, 그러니까 뭐 레몬 소주, 복숭아 소주 그런 것처럼 파인애플 보드카 뭐.
<laughs> 음, 좀 달달하겠다. 백 칼로리인데 사 점 오 퍼센트 알코올. 어, 보드카랑 sparkling water랑 이렇게 natural flavor 같이 이 flavor를 넣은 이십사 불 구십구. 요런 맥주도 있어요. 이 라거 십이 아운스 열두 개 들어있어요. 저희 어쩌다 한번 맥주 마시긴 하는데 상 받은 거니까 맛있을래나 자기야?
Beer Festival에서 gold medal을 받은 라거 맥주네, 라거.
음. 오. 맛있을 수도 있겠다. <laughs> 이천이십삼 년 Gold Award 받은 십삼 불 구십구. 어머, 코스트코에 이런 것도 있어요. Oh my.
삼천팔백 불?
어, 레미 마틴 루이 십삼 세 꼬냑. 장난 아니다.
이거 그러면 한 모금에 몇백 불 아니야, 어?
<laughs> 어, 나 이게 이름만 들었지 실제 본 건 처음인 것 같아. 여기 있는 거 다 프랑스산이에요. 가격이 이백오십구 불, 음, 삼백이십사 불. 근데 여기서 저런 거 사는 사람도 있을까?
수요가 있으니까 팔겠지?
<laughs> 이거는 병이 너무 특이해요. 돈 훌리오.
이게 전에 얘기했던 그거잖아.
<laughs> 어, 돈
마실 때 흘리지 말라고. Don't 흘려. 흘리지 마세요.
흘리면 안 되는.
이거 샤브샤브 고기 괜찮은 것 같은데 양이 너무 많네요. 이거 하나 사 먹으려도 이게 양이 팔십사 불 육십오, 십일 불 구십구 파운드. 지금 다 나가가지고 작은 팩이 없어요. 나머지는 그냥 뉴욕 스테이크. 고기가 여기 지금 종류가 많이 나가서 없어요. 저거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이 되네요. 어, 이 돼지고기 저번 주에 이거 사가지고 먹었는데 괜찮더라고요. 조금 지방은 별로 없는데 그래도 괜찮았어요. 이게 파운드가 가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파운드에 이 불 이십구예요. 이렇게 얇게 나오는 거는 파운드가 삼 불 사십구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제 tenderloin이고 얘는 이 sirloin tip roast인데 그래도 뭐 괜찮았어요. 카레나 뭐 짜장 같은 거 그런 거 뭐 볶을 때 고추 같은 거 넣고 뭐 마늘 많이 넣고 장조림 만들었는데 괜찮더라고요. 어, 이 고기 좋네요. 이렇게 새우살 부위도 좀 큼직하고 좋네요.
엘에이는 파운드에 십사 불 구십구. 지역마다 가끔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남편이 이거 새로운 거 봤다고 맛있을 것 같다고. 요거는 처음 본 것 같아요. Crispy Vegetable Spring Rolls Some 캐나다 제품이고 열여덟 개 들어있고, 요즘에 월남국수 집에 가서 스프링 롤을 먹었는데 어, 맛있는 거예요. 거기서 먹고선 생각난다고. Plum 소스 들어있고, 딱 봐도 건강한 식품은 당연히 아니고요. 성분도 그렇고요. 가격이 구 불 육십구. 어, 요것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Organic Vegetarian Stuffed Zucchini. 어, stuffed zucchini예요. Zucchini 맛있을 것 같아요. Stuff에서 호박을 넣은 organic brown rice, caramelized organic onion, mozzarella, tomato 다 organic이긴 하네요. Microwave 먹는 fully cooked 됐고, 보자, 두근두근. 어, 조금 이왕이면 성분이 좋으면 좋겠지만, 아, 조금 아쉬워요. 이 stuffing은 그나마 성분이 그런 대로 괜찮은데, 아, 이 소스에서 조금 이제 좀 아쉽긴 하네요. 뭐 soybean oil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natural flavor도 많이 들어가 있고, organic으로 만들었지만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 설탕 안 들어있고, 완벽한 제품은 당연히 없고, 뭐 완벽한 것까지는 바라지 않아도 하여튼 기름만 좀 안 들어있으면 좋겠어요. 집에서 좋은 기름을 쓰면 되니까 기름 안 넣고, 근데 또 기름 안 넣으면 이제 그 맛이 안 나니까. Organic vegetable stuffed zucchini 칠구구. Chicken homey stew, 치킨 soup 같은 거예요. 오 분이면 조리되고, 이게 지금 세일해가지고 이 불 오십 off에서 칠 불 사십구 가격이 좋은데, chicken broth로 만든 치킨 soup 같은 건데 성분은 좀 딱 그러네요. 금방 데펴 먹을 수 있는 가격이 좋지만 성분은 별로 안 좋은 걸로. 스낵으로 이런 것도 있네요. 이렇게 snack kit, smoked salmon하고 연어, 하고 크래커하고 크림치즈 같이 있는 거예요. Everything Bagel seasoning 들어있는 세 팩 들어있고 artisan crackers하고 smoked salmon 삼 점 이팔 아운스. 가격은 십이 불 구십구. 그때그때 촬영을 못해도 이제 코스트코는 자주 오긴 하는데 올 때마다 이렇게 새로운 제품을 보는 것 같아요. 쿠키 초콜릿 케이크 같은데 남편이 이거 보면은 좋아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없는데 <laughs> 어쩜 이렇게 이런 달달한 걸 좋아하는지. 하여튼 저랑 입맛은 완전 틀려요. 저는 이제 이런 걸 먹어도 너무 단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십삼 그램 add sugar. 이제 이런 것도 좀 dark chocolate filling이면 좋은데 이제 그게 아니니까.
여덟 개 들어있고
첫 번째 재료가 밀가루, 이제 brown sugar cane, 설탕 덩어리예요. <laughs> 예, 프랑스 제품이고 십이 불 칠십구. 어, 요것도 sweet cheese 크레페 두 팩 들어있는데 이렇게 두 팩. 이 크레페가 살짝 두꺼워 보여요. 달달하게 만든 것 같아요. 어, 오 그램 add sugar, 블루베리도 있고 애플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sweet cheese예요. 달달한 좀 sweet 크림치즈 같은 그런 치즈 맛이에요.
구 불 삼십구.
가끔 저희가 사 먹는 아보카도 오일에 어, potato chip, 이게 지금 일 불 칠십에서 사 불 팔십구 전인데요. 이게 사이즈가 엄청 좋잖아요. 이십이 아운스, 일 파운드 육 아운스. 지금 이거 세일하는지도 모르고 저 저번 주 홀푸드에서 이거를 샀어요. 홀푸드에서 산 게 아직도 있어요. <laughs> 가격이 훨씬 비싼데 괜히 샀네요. <laughs> 이게 남아있는데 사?
사야지 당연히.
<laughs> 하나만 사자. 집에 있어 이거. Potato chip이 아보카도 오일로 튀긴 게 많이 없잖아요. 이 border 얘네 제품이 아보카도 오일로 튀긴 고구마하고 또 남편이 사자고 하니까 두 개. 뭐 두 개 사자고? <laughs> 두 개. 요즘에 그냥 일반 슈퍼는 토마토 가격도 꽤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코스트코 오면은 꼭 토마토 사요. 이거, 이것도 꼭 사야 되는 토마토 이 파운드 구백칠 그램. 또 방울토마토가 영양분이 라이코펜이 더 많아요. 하나 더. 칠 불 사십구. 저번 주에 마늘 두 개 사다가 이거 두 팩 샀어요. 그래서 마늘 장아찌 담았어요. 근데 마늘이 왜 신선할 때가 있어요. 조금 이렇게 상한 게 많을 때가 있는데 제일 좋은 건 까서 쓰면 좋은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려가지고. 네, 크리스토퍼 랭치에서 나온 organic 음, 중국산 마늘이 아니라 캘리포니아 그런 마늘이에요. 좋은 마늘이에요. 삼 파운드 십칠 불 칠십구.
한국 배, 한국산 배, Korean 신고 pears. <laughs> 어, 알이 크긴 한데 얼마 전부터 배, 배가 좀 먹고 싶더라고. 시원한 배가. 살까 말까 고민이 되네요. 삼 파운드에 십일 불 구십구. Organic honey mango. 이거 너무 달아 보여요. 삼 점 삼 파운드인데 요거는 지금 가격이 안 보여요. 맛있어 보이는데. 노란 망고들이 참 맛있더라고요.
이건 오 점 오 파운드고 팔구구. 냉장실에 들어왔는데 어, 여기 아주 싱싱하게 보였어요. 가격도 괜찮은 것 같고. 십이 아운스 팔구구.
이거는 사자마자 바로 먹어야지 냉장고에 놔두면 금방 시들더라고요. 음, 가자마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잘 안 사게 돼요. 근데 이게 몸에는 좋은데 오랜만에 하나 사야겠어요. <laughs> 지금 딸기도 아주 맛있어 보여요. Organic 딸기. 이게 과일이 딸기나 블루베리, berry는 농약을 엄청 뿌려요. Number one, Dirty Dozen에 일, 이 등 하는 건데 농약이 많이 침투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기왕이면 organic이 좋은데 음, 가격이 이제 비싸니까 그래도 가끔 organic으로 사 먹긴 하는데 가격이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Really, really good. I bought them last time.
Yeah, really tastes good?
Yeah, really good. Like quality, like farmers marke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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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looks fresh too.
I really liked it.
Thank you for letting me know. I'm gonna get one too. 이거 되게 맛있다고 하네요. 옆에서. The price is good too.
Yeah.
칠구구.
Last week.
<laughs> 그래서 좋다고. Yeah, I guess I get two too.
Yeah.
<laughs> 이거 되게 맛있었대. 두 개 사야겠어요. 가격이 칠구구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게 늦은 시간도 아닌데 벌써 치킨하고 다 나갔어요. Rotisserie 치킨 사구구. 가격을 떠나서 가성비 좋은데 맛이 저는 월마트 치킨이 좀 맛있더라고요. 월마트 가까우신 분들은 한번 try 해보세요.
어, 작년에도 세일하고 슬리퍼 계속 세일하고 있네요. 이렇게 파스텔 톤, 하늘색, 베이지색, 어, unisex 쿠션 슬라이드 이런 건 제 가격 말고 세일할 때 사야 될 것 같아요. 이 불 off에서 칠구구. 어, 이 제품이 여기 있네요. 이 Safe Catch tuna can, 정어리 캔도 좋지만 참치 캔 드실 때는 이 회사 제품이 좋아요. 자연산 ahi, yellowfin tuna 황다랑어인데요. Mercury test 하나하나 다 중금속 테스트가 되어서 다른 회사보다는 이 회사가 가장 안전하다고는 해요. Wild Planet이라든지 다 좋은 제품이고요. Dolphin Safe, 이 거북이 safe 이런 마크가 있는 바다 친환경적이고요. 사십삼 그램의 protein, 단백질 공급원으로도 좋고 yellowfin tuna랑 salt 성분 깨끗하고요. 이거 보시면은 좋은 참치캔 tuna예요. 오 아운스 여섯 개 들어있고 십이 불 구십구.
이거야말로 저랑 남편이 같이 좋아하는, 동시에 좋아하는 이 bunny ear 파이. 음, 이거 맛있긴 해요. 이제 파리바게뜨 옛날에 이런 파이 나왔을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 아마 저희가 올릴 때는 좀 세일이 끝날 수도 있어요. 사월 육일까지 삼 불 off에서 오 불 육십구 전인데 어, 제가 <laughs> 영상을 빨리 편집해서 올릴 수 있으면은 어, 그래도 그나마 좋은 성분 나온 grain free cookies가 있어요. Siete 제품이 좀 건강하잖아요. 초콜릿 chip, almond flour, 코코넛 오일로 만든 십육 아운스고요. 어, 성분 좋았고요. 근데 seven gram added sugar긴 하네요. Almond flour로 만든 tapioca flour, arrowroot 같이 칡가루 들어있고 cassava flour, chickpea flour, 코코넛 오일, 초콜릿 chip, 그 cane sugar 있고 cocoa butter, coconut sugar. 당분 함량은 좀 있어요. 가격이 구 불 팔십구.
어, 이런 것도 있어요. Steel cut oatmeal, 어, red quinoa, 어, 붉은 키노아. 어, steel cut이 그나마 덜 정제된, 덜 가공된 오트밀이에요. 햇반같이 금방 먹을 수 있는 organic non-지엠오고 steel cut oat하고 red quinoa가 이렇게 햇반처럼 나온 거예요. 물하고 organic steel cut oats하고 red quinoa하고 오트밀 파우더가 있네요. 어, 여기다가 좀 걸쭉하게 드시려면 물을 좀 부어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오트밀처럼 드셔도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칠구구. 어, 이것도 처음 봤어요. 올리브오일하고 vinegar 선물 세트예요. 어, 접시도 네 개 들어있고 여러 종류의 sea salt도 있어요. 이런 모양의 접시도 있고 올리브오일 vinegar 어, salt set이에요. Garlic olive oil, balsamic, lemon olive oil, chili balsamic. 어, sea salt인데요. Chili flakes, rosemary and herb. 어, 이거 선물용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extra virgin olive oil이고 어, natural flavor는 들어가 있어요. 이제 아까 이제 flavoring, 어, enhance 그 infused 된 그 올리브 오일이고요. 그래도 다 extra virgin olive oil이고 네, balsamic vinegar는 이제 카라멜 컬러가 좀 들어있네요. 네, 방부제도 좀 있긴 하고 근데 salt는 깨끗해요. Flakes하고 sea salt만 들어있어요. 올리브 오일은 스페인산이고요. Balsamic vinegar는 이태리산, sea salt는 오스트레일리아산, 허브는 이집트예요. 접시만 어, China예요. <laughs> 십구 불 사십구. 어, 가격도 괜찮네요. 어, 제가 이번 영상에서 꼭 추천드리는 이 제품. 어, 제가 이 오일을 사려고 했는데 이 올리브 오일이 없는 거예요. 근데 드디어 오늘 봤어요. 이게 토스카노 투스카니 이태리산인데 이천이십사 년 harvest 된 얼마 안 된 거예요. 이게 수확한 지 얼마 안 된 올리브 오일이에요. Acidity 일 퍼센트가 안 되고요. Quality 대비 커클랜드 어, 상표로 어, 가성비가 참 좋게 나왔어요. 어두운 유리병에 어, 담아 있어야 되고 고유의 원산지, 어, 제조 과정이나 그런 인증 마크가 있어야 되고 이렇게 Product of Italy 한 곳에서 한 origin에서 와야 되고 좋은 올리브오일이니까 보시면 꼭 사두시면 좋아요. 얼마 전에 제가 추천드린 올리브오일도 아주 좋더라고요. 지금 잘 먹고 있는데 완전 quality 진짜 좋아요. 어느 구독자님이 꼭 추천하는 거 사신다고 어, 너무 좋다고 하셔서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 올리브오일을 식사 전에 어, 꼭 드셔보세요. 혈당을 내리는 데 도움이 돼요. 식후보단 식전이 좋고 공복에 드셔도 괜찮아요.
자, 가요. 새우 먹고 싶어서 새우 샀어요. <laughs> 이 당면도 가격이 좋아서 샀어요.
여기는 홀푸드, 홀푸드에 계란 사러 왔어요. 아, 요즘 계란이 없어서 비싸고 홀푸드에 가끔 이제 계란 사러 오는데 고기가 가격이 좋을 때는 고기도 좀 사요. 또 뭐 사러 왔다가 고기가 가격이 괜찮으면 이제 남편 도시락을 맨날 싸니까 반찬용으로도 늘 필요해요. 장조림이나 뭐 국거리용으로 국거리용이 필요했는데 마침 이걸로 샀어요.
어, 됐어? Seventh Generation 이런 것도 이제 코스트코에서 팔면 좋은데 코스트코에는 아, 못 본 것 같아요. 어, 세일하고 있네요. 이렇게 사십오 개 들어있고 이것도 이제 프라임 멤버는 십 불 사십삼. 아, 저는 이제 이거 이제 그릇 닦는 어, 콩콩 이거 지금 이제 삼 불 이십삼.
됐어?
어.
어, 이거 laundry detergent 세탁세제 다 떨어져가지고 그치?
음, 가격 좋네.
음. 가격이 지금 오 불 세일이니까 종종 이렇게 올리브오일가 세일하고 있어요. 세일해도 가격이 칠백오십 밀리리터인데 가격이 꽤 나가요. 용량 대비, 대비 가격이 그래도 꽤 나가는데 코스트코만한 데가 없는 것 같아요.
결국 홀푸드에 계란 사러 갔다가 계란이 없었어요. 그래서 계란 못 사고 투조 갔다가 여기 스프라우트에 왔는데 여기도 없어요. 오늘 계란을 못 사는 것 같아요. 아쉽네요.
벼르고 벼르고 몇 군데 왔는데 못 사는 건가? <laughs> 발길을 돌려서 다시. 아, 너무 아쉽네.